그냥 중간에 써도 돼요.
한번 맞고 쓰나?
중간에 써도 된다.
아 그냥
그러니까 처음에 써도 되고 중간에 써도 되는데.
아, 카운터 칠 타임, 아, 제가 뭔지 알았어요. 저 그때
아 올라갔다 내려오면 그 자리에 깔죠 그러면.
그러면
그러니까 못 치는 타이밍에만 바운이 묻어 있으면 돼요.
아.
네네.
예.
아니면 한번 실패하고 써도 되지 않아요, 그럼?
구입하게 스카님.
그러면 좀
그러면 시전 중에 이제
네.
아깝죠. 네. 좀 아까워요.
아, 시전장에 그냥 쓰구나.
아니
그냥 처음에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드리블 할게요, 스카님. 구입하게 계속 넣으세요.
무력화 수치가 꽤나
잡았어요.
그
도수에 나왔어요. 드리블 할게요, 스카님.
바보님 심심하지 말라고 쫄 잡으라고 쫄 나오는 건가?
그런 것 같아요.
그래서 나 앉았어.
네, 보고 쓸게요. 아, 이제, 이제, 이제 가면
아 이거 이 쫄 이거 무력할 때 좀 방해돼요.
네, 맞아요.
앞에서 미사일 막으니까.
아, 맞아요. <laughs> 제가 쓸 때 말할게요. 도발 잡아달라고. 그냥 쏘세요. 도발 잡아주세요.
잡았어요?
S 삼 버블.
짧았다.
뭐야, 안 맞았어.
짧아서 안 닿나 보다.
어?
이거 끝까지 맞는다던데 안 맞네? 눈 빼면
그러면은 뭐 딜컷 하면
네, 저희가 제일 쳐다보고 있어요.
네네.
저쪽 부파가 안 돼서
눈 빼면 애들까지 된다.
조금 딜 좀 덜 들어갈 거라.
힘쓰라.
천천히 딜어.
열두 시
아 슈퍼 차이네요.
<laughs>
일.
아유. 아, 이거.
저기.
헤일 와요, 헤일.
네.
네.
번갈아 가면서 가는 헤이. 번갈아 가면서 가는 거예요.
지그재그.
네, 괜찮네요. 지그재그라 부르죠, 저건. <laughs> 괜찮은 것 같아요.
여섯 시,
일 팟은 대기 중이에요. 가면 말해주세요.
아, 네. 여덟 줄이요.
네.
얼마 안 남았어요.
네.
힐 한 번 더.
여섯 줄, 여섯 줄,
잡으라고 말해주세요, 이 팟이.
네.
세 줄, 두 줄, 잡아요.
잡아요.
잡으세요.
네.
굿.
컷.
아, 아, 잡았나?
잡았어요.
됐나? 아, 다행이다.
네, 됐어요, 됐어요.
아, 저희가 즉발, 즉발딜이 별로 없어서 그런가 바로 안 잡,
지그재그, 지그재그.
네.
진짜? <laughs> 미리 쳐맞고 있네. 아.
바본가? 아,
열두 시.
오늘 바보가 여러 번 되네. <laughs>
파추니까요. 아, 저 휘두르기 모션을 좀 알았으면 좋겠네.
어 나이스.
휘두르기요? 바닥을 오래 찍고 있어요.
어.
네, 오래, 그, 망치를 한동안 안 들어요, 찍고. 그게 두 패턴이 두 개인 것 같아요, 근데 오래 찍고 있는.
아홉 시 들어가요. 아홉 시 들어가요.
어.
아우 이게 제일
이 원거리라고 딱히 이점이 없나, 이 이-
헤이즈
좋아요. 직선의 일.
좋아요.
삼십오 초.
저 빨간 장판이 더 아픈 것 같아요.
네.
네.
근데 중간에 흰 장판이 섞여 나와요, 보니까.
다리 갈 준비. 다리 갈 준비.
네, 먹었어요.
먹었어요.
자리로
어? 미리 가리기.
가님은 이제 감 잡으셨네. 대충 어디 나올지 다 보신 거 같아요. 미리 소개.
응.
자, 해폭, 네, 해폭 하나씩 던져주세요.
저 이 파티 모이면 힐게요.
네.
아이고. 진짜
열두 시
어우, 나이스 도발.
다 던졌어요.
네,
한번 못 떠났어요.
그러게요.
도발 걸렸어.
그럼 바운 쓸게요, 이번에는.
네.
끝나고 멜라 드릴게요.
위에 헤 헤이라요.
직선에, 예, 직선에.
지금 공격 켜고 그렇죠. 열두 시.
무려, 무려 와요. 나이스.
아니야.
오십 초. 다리 갈 준비.
네.
다리로.
가요.
쫄부터 잡아야 되나, 이러면?
피 채우세요.
됐어요. 왼쪽 컷. 아, 잡고 와도 되네. 잡고 와도 늦지 않네.
네, 저도 잡았,
배마님? 배마님? 네. 샷.
먼저 치세요.
아이고, 아이고.
붙어 계세요. 일단 붙어야 돼. 나이스.
열한 시 안 돼요.
쫄 제가 평타로 쳐볼게요.
아홉 시 평타 쳤어요.
평타로 쫄 때리니까 못 오는데? 올라오는 곳에 애들
나이스.
뭐 됐나?
넘어갔어요.
끝, 끝, 끝.
끝났다.
피 드세요, 피 드세요.
아,
피 채우세요. 피 채우세요.
힐.
오케이. 네, 아, 넘어.
힐,
장판만 조심하면 돼요.
네, 죽지 말고 그냥 천천히 합시다.
힐, 힐, 힐.
딜, 예, 딜 충분해. 그냥 천천히 해요. 흥분할 필요도 없고 그냥 천천히 하세요.
피 채웠으니까 천천히. 벌 삼 초.
이거 옛날에 그 바, 연합하신 분 돌 때 결국 거기서 실리안 쓰려고 했던 거네요.
여섯 시 도발. 아, 열두 시 도발 할게요.
결국 하려고 했던 게 결국.
그러면은, 예, 예, 일단 바원이
아니,
아, 오늘 사람,
괜찮네요. 나쁘지 않아요. 한, 한번 봐주니까 또.
이거 쫄
아,
그리고
나오는 거 내 방향에서 나오는데 평타 치고 있으면 쫄이 못 와요.
아, 평타로는 잘 안 했었네.
아, 죽-, 죽이진 못하는데 때리고
쪼를 왼쪽 거를 컷하고 왔거든요.
아, 근데,
있으면 쫄이 경직 걸려서 못 와요.
시간이 남아요.
아, 맞아요. 잡아도 근데 저 한 사이클 안 죽더라고, 블레,
네.
이스.
나이스.
아,
아.
블래스터라. 한, 한 사이클이 안 죽어. <laughs> 그게.
근데 그 쫄 의미가 뭐예요?
그냥
그냥 카운터
계속 이상한 거
터져요.
방해하는 것 같은데?
그 큰 데미지 장, 광역장판으로 딜 줄 거예요.
그냥 방해하는 거예요?
아마 다운시키고.
계속 소환시켜가지고
어, 만찬도 한 시간 남았네. 대충 아직 오십 분이긴 하니까.
조잡한 짓거리를 하고 있군.
이거 이 회 좀 읽고 갈까요?
자칫 잘못하면 이 뒤틀림 속에 갇힐 수 있다.
아니면은 좀 아시는 분들이 미리 일단 좀 말해줄래요? 픽 같은
한번 읽고 가시죠.
추락하지 않도록 조심해라.
제가 해보긴 했는데
거. 어, 해보셨어요?
아니면 한번, 한번 머리 박고
근데 안에 들어가는 사람이 엄청 중요하, 중요하거든요. 이거
약간
어,
워로드님이 빗 맞는, 아 이거 빗 맞는 거 또 막혔는지 모르겠네.
아, 막혔겠죠. 그것도 막.
아,
이게 감금 걸리는 게 있는데 내부에 들어가면 그거 걸리면 그냥 죽거든요.
어, 저희 약간 정한 게 있어가지고 저희
그래서.
어, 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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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눌러야 돼요.
스카님도 쉴드 빵빵. 어, 뭐야? 아, 말한다고 죽었다. <laughs>
그, 그 체방이랑 딜 둘 다 빵빵한 사람이 들어가는 게.
이거.